예, 주님 평화. 네, 너무 복장이 <laughs> 예, 말 그대로 일상복입니다. 예, 예. 뭐가 무슨 드레스, 홈드레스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어, 오늘 이제 토요일이라 대청소 좀 하고, 형제들 대청소하고, 저도 지금 여기 주변 정리하고 지금 잠깐 옥상에 올라와서 가을의 볕을 좀 쬐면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 그 복음 말씀 보면서 저는 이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이 전통적인 인과응보 사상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 상성벌악이라는 그 관점. 그래서 사고사로 죽거나 아파서 죽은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해요? 벌받아서 죽었구나, 죄인이라 죽었다 라고 판단하는 그러한, 왜 그들이 그런 관점이 생겼냐? 과거의 구약의 하느님을 보면 철저한 상성벌악이었잖아요. 그죠? 하느님을 믿고 섬기면 구원받고, 저버리면 벌받고, 매우 이렇게 정확한 저지먼트로, 정의로 하느님이 인간을 대하셨어요. 근데 그 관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뀌어요. 무조건 정의롭게 심판하시던 분이 아니라 이제 사랑과 자비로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수용하시고 기다려주시는 그러한 방법의 사랑의 심판으로 바뀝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하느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아마 이전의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이 분명히 달라졌고, 이전의 내 가치관이나 신념과 지금의 내 가치관과 신념이 달라진 것을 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저도 그런 게 많아요. 예전엔 절대 안, 안 해 했던 것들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 형님이 신학생 때 이제 동기들하고 술도 마시고 그럴 거 아니에요. 신학생 때 방학 때 보면 청년들하고 술 마시고, 그럼 집에 와서 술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되게 싫어하셨어요. 못마땅하셨어요. 술 마시고 들어오는 걸. 근데 저도 그 모습 보면서 나는 절대 술 마시지 말아야지. 술 먹으면 개다. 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마시고 보니까 좋거든요. 지금 마신단 말이에요. 담배도 마찬가지죠. 저런 걸 왜 피지? 했었는데 폈었어요. 물론 지금은 끊었지만 폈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분명히 그때는 절대 아니고 그걸 하면 내가 사람도 아니다라고 <laughs> 생각했던 것들이 나중에는 그럴 수도 있지로 바뀔 수가 있어요. 때로는 예전에는 그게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이 지금은 아, 너무 혐오스럽게 바뀌는 수도 있죠. 음, 어, 그런 것들을 볼 때 우리들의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과 나의 어떤 생각의 변화에 따라 가치관도 바뀌고 어, 어떤 판단의 잣대도 변할 수 있단 말이죠. 절대적인 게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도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 상황, 그 사람들의 상태에 따라 하느님의 마음도 변하신다는 거죠.
구약의 하느님은 어떻게든 이들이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기에 이끌려는, 죄를 지면 혼을 내서라도 그런 회개의 방법으로 사람을 이끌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인간은 결국 하느님이 아무리 좋은 것을 베풀어도 배신하고 저버리고 어, 등지는 존재라는 것을 하느님도 보셨죠. 하느님이 주신 신적 능력인 자유의지로 인간이 그렇게 선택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방법을 바꿉니다. 인간이 도저히 회복하지 못할 그 하느님과의 인간과 관계 안에서의 그 장애를 허물기 위해서는 당신 스스로 그 죄를 없애버리시고 잊어버리시는 방법, 새로운 사랑의 심판의 방법을 선택하시죠. 그것이 하느님의 어, 변화예요. 하느님께서도 변하시는 거죠. 그거는 잘못된 것을 바꾼 게 아니에요. 하느님이 생각이 바뀌신 거죠. 하느님, 하느님의 자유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 뜻에 맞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그 사고방식에 머물면서 하느님을 판단하고 하느님의 잣대를 거기에다가 넣었을 때 우리는 환경이나 이웃을 올바른 눈으로 바라볼 수 없죠. 수용할 수 없죠. 마찬가지죠. 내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예전에 그 이웃의 모습, 예전에 이웃의 어떤 태도나 말에 꽂혀서 I know you 하면서 오늘의 그의 모습을 부정한다면 그와는 영영 관계 회복이 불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가장 쉬운 방법, 어, 과거의 어떤 모습에서 탈피해서 어, 그를 좀 더 올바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의 그의 모습을 어, 그대로 볼 수 있는 것, 바라볼 수 있는 것, 수용할 수 있는 것. 즉, 어저께 그가 나에게 기분 나쁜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오늘 그가 나에게 잘하는 태도를 부정하고 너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잖아 하면서 어제의 그를 기억하고 있다면 결국 그와 나의 관계는 회복할 수 없어요. 어제 내가 어떤 사람과 싸웠는데 그 사람이 오늘 화해를 했는데 내가 어제의 그 감정을 그대로 오늘까지 품고 그를 바라본다면 그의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오늘의 그의 마음, 그녀의 마음, 또 오늘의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서로가 수용해 줄 때 그 순간 거기에서 화해가 일어나고 어, 어, 또 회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하느님을 바라볼 때 오늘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지금 살아계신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고 하느님을 느끼고 맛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인간관계 안에서의 어떤 방법, 오늘 지금 이 순간에 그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것. 플러스 우리 미사를 봉헌하면서 성체를 모시잖아요. 성체를 모실 때 그 성체를 모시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과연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지금 살아계신 주님께서 지금 내 안에 오셨을 때 나는 과연 그분과 지금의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아니면 과거의 기억들을 소환해서 그분 앞에 과거의 이야기를 떠들고 있는지도 한번 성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주님과 지금의 대화를 하지 않고 과거나 미래의 것에만 마음이 뺏기고 염려가 되어 그 대화를 한다면 음, 난 정작 하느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겠죠. 내 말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살아있는 하느님과 만나는 그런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말 행복.